옥내소화전 설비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옥내소화전은 크게 옥내소화전에 물을 공급하는 수원, 즉 수조, 가압송수 장치인 펌프 및 기동용 수압개폐 장치, 펌프를 제어하는 제어반, 호스 및 노즐을 보관하는 소화전함, 배관 및 밸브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관은 순환 배관, 성능시험 배관이 있는데 순환 배관에는 릴리프 밸브가 설치되어 있으며 펌프의 체절 운전 시 수온이 상승하여 펌프에 무리가 발생하므로 릴리프 밸브를 통해 과압을 방출하여 수온 상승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합니다. 성능시험 배관에는 개폐 밸브, 유량계, 유량 조절 밸브가 설치되어 있으며 정기적으로 펌프의 성능을 시험하여 펌프 성능 곡선의 양부 및 방수압과 토출량을 확인하기 위해 설치합니다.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는 펌프를 자동으로 기동 시 사용하는 설비로 압력 스위치를 사용하여 압력 챔버 내 수압의 변화를 감지하여 설정된 펌프의 기동, 정지점이 될 때 펌프를 자동으로 기동, 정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압력계는 성능 시험 시 압력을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제어반은 동력 제어반과 감시 제어반이 있으며 동력 제어반은 MCC라고 불리며 펌프 기동 여부, 펌프를 자동 및 수동으로 제어하는 역할을 하며 감시 제어반은 수신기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화전함은 표시등, 방수구, 호스, 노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